자, 안녕하세요. 구멍가게 코딩단의 쿠키입니다. 저희가 드디어 이제 파트 이에 들어왔습니다. 파트 이에서는 뭘 하려고 하냐면, 파트 일에서 이제 뭘 설명드렸냐면 이제 스프링 뭐 데이터 제이피에이라든가 Thymeleaf라든가 Spring Boot를 쓰는 방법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이제 소개를 해드렸어요. 그래서 이제 파트 이에서는 이제 이거를 이용하는 간단한 예제를 하나 구성을 하려고 하는데, 어, 그냥 사실은 게시판인데 이제 실제로 이제 뒤에 가서 게시판을 또 다루기 때문에 어, 이 장에서는 이제 파트 이에서는 guestbook, 이제 방명록이라고 하죠. 이제 방명록처럼 하나 간단한 단일 entity 클래스를 이용하는 이런 구조를 하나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 사실 프로젝트의 전체 구조는 동일하게 적용이 되기 때문에 이제 굉장히 중요한 파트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뭐, 어, 기본 틀로는 별로 다른 게 없는데요. 이제 몇 가지 다른 점을 말씀을 드리자면, 이 책에서는 이제 entity 클래스와 디티오를 정확하게 구분을 해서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디티오가 어떤 건지 조금 더 자세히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음, 제이에스피를 안 쓰고 이제 Thymeleaf를 쓰다 보니까 이제 화면을 구성할 때 마지막에 이 앞에서 마지막에 했던 것처럼 이제 EX 레이아웃 그 sidebar죠. Bootstrap의 sidebar라는 그 template을 이용을 할 거고, 그리고 이제 어, 검색 조건을 처리하려면 상황에 따라서 다른 예, query가 실행돼야 되잖아요. 이제 그때 이제 query 디에스엘이라는 걸 한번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고요. 그리고 이제 날짜나 뭐 시간 처리 같은 것들, 이런 것들을 좀 같이 다루려고 합니다. 일단 이 프로젝트를 하기 전에 어, 이거는 좀 노파심에서 제가 넣은 그림인데요. 이 두 개는 어, 흔히들 이제 웹 프로젝트를 할 때 어렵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이제 대부분 뭘 못 하시는 경우가 되게 많냐면 이런 구성을 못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어, 안다라고 생각들 하시는 거랑 실제로 하는 건 다르거든요. 네, 그래서 요거는 사실은 몇 번의 한두 번 정도의 트레이닝이 있으면 좋아요. 이게 어떤 페이지를 만들어야 되고, 그쵸? 이거는 get 방식이고, 이거는 post 방식이고, 이거를 처리한 다음에 어떤 화면이 나와야 될 거고, 이런 것들을 이제 구성을 하시게 되는데, 지금 여기서는 어떻게 만들 건지 간단하게 소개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일단은 목록 페이지가 있겠죠. 네. 모든 유알엘은 이제 guestbook으로 시작을 할 거고, 리스트가 있습니다. 이 리스트는 이제 get 방식이고 이제 paging이랑 검색을 할 때 쓸 거고요. 그 다음에 등록은 지금 보시면 유알엘은 동일해요. 근데 이제 get 방식으로 동작할 거냐 post 방식이냐인데, get 방식은 입력하는 화면을 뭐 의미하는 거고, post는 이제 이제 실제로 데이터를 입력해서 이제 데이터를 전달할 때 post 방식으로 전달을 할 거예요. 자, 그럼 이제 실제로 데이터베이스에 등록이 되고 그리고 나서 이제 결과가 나와야 되잖아요. 근데 결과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redirect를 이용을 해서 다시 목록 페이지에서 바로 확인이 가능하게 이런 식으로 만들어 줄 거고요. 어, 조회는 뭐 read로 하면 되겠죠. 근데 이제 수정의 경우도 수정을 하는 화면이 있을 거고 수정하는 화면에서 삭제까지 같이 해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수정하는 화면만 예, get 방식이 있고 삭제하는 화면은 get 방식이 없어요. 그죠? 자, 그리고 실제로 삭제가 다 되면, 수정이나 삭제가 되면 수정의 경우는 어디로 다시 보내려고 하냐면 조회 페이지로 다시 보내서 이제 수정이 제대로 됐는지 예, 사용자에게 확인을 해줄 수 있는 유알엘을 구성하려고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삭제가 되면 삭제가 되면 이제 조회를 할 수 없으니까요. 네, 목록 페이지로 다시 가는 이런 구조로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어, 프로젝트의 기본 구조는 저희가 이제 전형적으로 이제 스프링이랑 거의 비슷한 구조예요. 컨트롤러 쓰고 그 다음에 서비스 계층 쓰고 그 다음에 이제 persistence 계층 쓰는데, 이제 여기서는 이제 제이피에이를 쓰다 보니까, Spring Data 제이피에이를 쓰다 보니까 repository로 이제 표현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좀 달라지는 점이 어, entity 객체가 있잖아요. 제이피에이에선. Entity 객체는 사실 데이터베이스와 동기, 동일한 의미거든요. 제이피에이에선. 그렇잖아요. 제이피에이의 기본 사상 자체가 오오피랑 알디비엠에스를 동일하게 바라보는 사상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 조금 이번엔 분리를 시켜서 이, 이 책에서는 이제 분리를 시킬 겁니다. 이, 이 이후에 모든 예제는 다 분리를 시킬 거예요. 그래서 entity 객체는 가능하면 요 영역을 넘어가지 않고 그리고 앞에서 앞뒤로 처리하는 건 전부 다 디티오로 처리하는 구조로 만들어 주려고 합니다. 이런 점들이 조금 차이가 있는 거죠. 이제 아마 기존의 코드로 배우는 스프링과의 차이는 이제 거기에 있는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이제 프로젝트를 생성해 주겠습니다. 프로젝트를 생성해 줄 건데, 어, 이름은 이제 guestbook이라는 프로젝트를 만들 거예요. 근데 사실은 guestbook이라고 하긴 하지만 정확하게 말하자면 거의 게시판이죠. 네, 거의 게시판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네, 자, 파일을 close project를 하고 네, 요거는 좀 지워버릴게요. 죄송합니다. 네, 여기서 지우고요. 그 다음에 새로 프로젝트를 하나 만들겠습니다. 저는 이름은 guestbook이라고 주겠습니다. 그래서 그룹은 오알지 점 제로를 줄 거고, 그 다음에 여기는 네, guestbook이라고 줄 거고요. 그 다음에 Gradle을 선택할 거고, Java 그죠? war로 가겠죠. 그 다음에 어, 여기는 Spring Boot DevTools Lombok, 그 다음에 웹에서는 Spring Web, 그 다음에 template은 Thymeleaf, 그 다음에 에스큐엘은 Spring Data JPA. 그리고 이제 책과 다른 점은 최근에, 그쵸? 이게 새로 추가가 됐죠. 그래서 MariaDB를 간다라는 게 차이가 있겠죠. 그 다음에 이제 저는 요거는 C 밑에 temp 밑에다가 어, guestbook이라고 만들어 볼까 하거든요. 이렇게 만들어서 create를 시켜버리겠습니다. 네. 일단 좀 확인을 먼저 해줄게요. temp 밑에, 그쵸? 이렇게 프로젝트 만들어졌죠. 자, 그리고 나서 이제 만들어 놓은 프로젝트를 보시면 이제 라이브러리를 좀 손볼 게 있어요. 예, 라이브러리 손볼 게 뭐냐면 예, 저희 Thymeleaf의 시간 출력하는 부분 있잖아요. 그 부분이 좀 필요해요. 그래서 이제 요거는 예, 이렇게 라이브러리를 하나 새로 추가를 해줄 거고요. 예, 그리고 Gradle도 업, 그, 저기 refresh를 해줘야 되겠죠. 자, 그리고 이제 데이터베이스 쪽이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이죠. 이 데이터베이스 설계를 그대로 복사를 할 거고, 그리고 이제 저는 어, 여러분이랑 지금 동영상을 찍을 때는 제가 이제 어떻게 하냐면 어, boot 투로 그다음에 boot user 투라는 계정을 쓸 거니까 이제 이 부분을 바꿔주겠죠. 자, 그리고 이제 화면 갱신이 될 때 예, 모두 같이 갱신을 하고 싶어요, 제가. 예, 그 프로젝트를 restart를 해줬으면 좋겠기 때문에 여기 edit configuration 들어가서 예, update class and resources로 바꿔주겠습니다. 예, 이런 정도. 예. 그리고 나서 이제, 이제, 이제 화면을 준비해 주면 될 것 같아요. 자, 일단 지금 여기 보면 이제 또 이제 저희가 뭘 해줘야 되죠? 이제 디자인 적용을 해줘야 돼요. 네, 그래서 디자인 적용은 이제 어떻게 하실 거냐면 왜 그 이전 프로젝트가 있습니다. 네, 이전 프로젝트를 한번 열어볼게요. 어, 그러니까 방금 앞장에서 했던 거예요. 앞장에서 했던 거에서 static 폴더가 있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static 폴더에 있는 내용은 그대로 고스란히 복사를 할게요. 네. 그리고 여기에 template 폴더가 있잖아요. 그렇죠? 예. Template 폴더가 있는데 이 templates에다가는 이제 뭐가 필요하냐면 두 개가 필요해요. 하나는 뭐가 필요하냐면 레이아웃이 필요하죠. 네, 레이아웃이란 폴더를 하나 만들어 줄 거고요. 이 레이아웃 폴더 안에는 뭐를 추가하실 거냐면 예전에 앞전 예제죠. 네. 이 앞에 있는 예제에서 썼던 거 있잖아요. 음, 뭐죠? Basic. 네. A 폴더에는 베이직 점 에이치티엠엘을 그대로 복사를 해서 추가를 해줄 거고요.
그 다음엔 이제 저희가 유알엘을 하나 설계를 해줄 거예요. 유알엘은 이제 뭘 설계해 줄 거냐면 guestbook이라는 유알엘을 하나 설계할 거고, 그 다음에 리스트 페이지를 하나 좀 만들어 주려고 합니다. 요거는 제가 그대로 복사를 할게요. 이제 저희 패키지를 하나 만들어 줘야 되겠죠? 컨트롤러라는 패키지를 하나 설계를 해 주겠습니다. guestbook 밑에다가 new에서 패키지로 컨트롤러를 만들어 줄 거고, 그리고 나서 네, 클래스 이름은 guestbook 컨트롤러라는 이름으로 생성을 해줄게요. 그리고 이제 여기에는 import가 좀 필요할 겁니다. 그렇죠? 네. 그렇죠? 그리고 이제 get mapping으로 일단 제일 먼저 확인해 줘야 되는 게 이제 그 레이아웃 같은 거 정상적으로 나오는지 확인해 줘야 되잖아요. 자, 그래서 이 URL 하나 만들어 줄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죠. 어, template 밑에다가 디렉토리로 guestbook이라는 디렉토리를 하나 만들어 줄게요. 그러니까 이 유알엘에 맞는 웹페이지를 만들어 주는 곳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다가 뭘 하나 만들어 줘야 돼요? 리스트 페이지를 만들어 줘야 되는데 처음에 처음부터 리스트 페이지를 만드는 게 아니라 일단은 어, 저희가 그게 좀 필요하잖아요. 그 어, 디자인이나 template 같은 게 적용되는지를 확인해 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래서 저희가 그때 만, 만들었던 예제 중에 EX sidebar가 있어요. 예, EX sidebar의 예제를 고스란히 예, 복사를 해서, 그렇죠? 그래서 이제 넣어놓고 시작을 하는 거죠. 여기다가 예, 여기다가 이제 넣어놓고 시, 예, 시간을 이제 해놓고 그 다음에 이제 프로젝트를 한번 실행해 볼게요. 네. 프로젝트 실행하시고 저희는 리스트 페이지만 일단 뜨는지만 확인해 주면 되거든요. 네, guestbook에 리스트죠. 했을 때 이렇게 유알엘이 나오는지 일단 요게 이제 첫 번째 프로젝트를 생성하는 단계가 되겠습니다. 네, 잠깐만 쉬었다가 계속 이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